안녕하세요. 스포츠클래식 김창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반기 정리 컨텐츠 후반기 오 강 자리를 노리는 일곱 팀의 장단점에 대해서 다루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반기를 정리하면서 순위표를 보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이렇게까지 많은 팀에게 포스트 시즌 가능성이 열려있는 시즌이 있었나 할 정도로 오 강의 문턱은 점점 낮아졌고, 그 덕분에 삼 위부터 구 위까지 모든 팀들이 아직까지 자신의 순위를 가늠할 수 없는 역대급 중위권 경쟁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런 중위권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이런 부분을 분석하기 위해서 중위권 경쟁을 펼칠 일곱 팀의 장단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중위권 경쟁의 키워드는 결국 후반기 밀리면 죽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산베어스. 두산베어스의 장점은 역시 확실한 에이스가 있다는 부분입니다. 알칸타라라는 확실한 에이스가 있기 때문에 곽빈이 부상에서 빠져도 큰 문제가 없었고, 최원준 선수가 폼을 찾지 못해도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선발진의 기둥 한 축이 있다는 것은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드디어 이 기둥에 곽빈 선수도 돌아왔고 최원준 선수도 서서히 폼을 찾고 있고, 그리고 김동주 같은 유망주도 다시 돌아오고 있기 때문에 선발진이 점점 촘촘하고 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두산은 그동안 뭔가 잇몸으로 버틴다는 모습이 강했는데, 후반기에는 이 선발진이 확고하게 자리를 잡고 난다면 지금의 순위를 유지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두산 같은 경우는 지난 시즌에 구 위로 한번 미끄러지긴 했지만 두산 베어스는 칠 년 연속으로 한국 시리즈에 진출했던 팀입니다. 한두 시즌도 아니고 일곱 시즌이나 연속으로 진출했다는 부분은 이 팀은 역시 이길 줄 안다는 부분이죠. 이런 부분은 순위 경쟁을 하는 데 있어서 분명히 큰 힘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산 베어스의 아쉬운 점, 단점이라고 하면 역시 젊은 선수들, 그리고 투수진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타선에서 많은 돈을 받고 있는 선수들 중 양의지를 제외하면 크게 자신의 역할을 해준 선수들이 없다는 부분입니다. 김재환, 허경민, 정수빈 등의 고액의 에프에이들이 아직까지 자신의 모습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 이 선수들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느냐에 따라 두산 베어스의 독이 될 수 있고 또 두산 베어스의 큰 무기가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엔씨 다이노스. 엔씨는 체질 개선에 성공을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에프에이를 많이 영입하기도 했지만 서호철, 도태훈, 윤영준, 천재환 같은 젊고 빠른 선수들이 많이 나타나게 되면서 타선이 다른 느낌의 엔씨를 만들어주고 있고요. 불펜에서도 조민석, 하준영, 김영규 등 젊은 투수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탄탄한 불펜 depth를 만들게 됐습니다. 지난 시즌에 없었던 패기 넘치는 엔씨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여름을 잘 이겨내고 가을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 엔씨는 오 강을 충분히 지켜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 장점이 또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패기 넘치는 팀이라는 부분은 결국 바꿔서 말하면 경험이 좀 떨어진다는 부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결국 지금 엔씨의 새로운 라이징 스타들은 아직까지 가을 야구나 큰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그런 경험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순위 경쟁이 치열해졌을 때 이 선수들의 실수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엔씨의 실책이 많다는 부분도 이런 부분에서 원인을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 결국은 강민우, 박건우, 손아섭 등 베테랑 선수들이 이 젊은 선수들을 잘 이끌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롯데자이언츠. 롯데자이언츠의 장점이라고 하면 역시 국내 선발진이 좋다는 부분입니다. 외국인 투수가 이렇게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롯데자이언츠의 선발 투수진 기록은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합니다. 그 부분 역시 박세웅과 나균안이라는 아시안게임 국가대표 원투펀치가 있기 때문이죠. 이 두 선수가 잘 버텨준다면 후반기에도 충분히 승수를 잘 쌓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야구는 선발 투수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려있고, 외국인 투수 같은 경우는 안 좋으면 교체 카드를 활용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박세웅이나 나균안 같은 대체가 불가능한 국내 선발진이 이렇게 좋게 짜여져 있다는 건 롯데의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롯데는 오 강 경쟁을 하는 팀 중 가장 타선이 빈약한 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장타가 실종이 되면서 전혀 화끈한 야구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 롯데가 많은 연승을 올렸을 때도 결국은 득점권 타율이 너무 높아 승리를 많이 거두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 부분은 사실 어느 정도 운이 많이 따랐다고도 할 수 있는데, 운이 아닌 진짜 실력으로 지금의 롯데의 순위를 지키기 위해서는 장타력이 터지고 타선의 힘이 올라올 필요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위해서는 전혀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 한동희 선수가 반등을 한다거나 새 외국인 타자 니코 구드럼의 활약에 따라 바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아 타이거즈. 기아는 사실 전반기 종료 몇 주 전만 해도 구 위까지 처졌을 정도로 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그때도 말씀을 드렸듯이 기아는 사실 오 강 밖에 밀려날 전력이 아닙니다. 그만큼 전력에 큰 단점이 없고, 딱 하나 단점을 뽑으라면 포수 쪽이었는데 그 포수가 안정적인 포수 김태군 선수로 보강이 됐다는 부분이죠. 결국 호랑이의 날개가 달린 듯이 연승을 타면서 전반기 마지막에 확 치고 올라왔는데, 이러한 기세를 그대로 유지한다면 지난 시즌처럼 오 위 이상을 넘볼 수 있는 전력이 충분히 갖추어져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난해에는 박동원 트레이드 효과, 올해는 김태군 트레이드 효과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러나 불펜 혹사는 여전히 기아의 심각한 고민입니다. 늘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불펜은 아낄 수 있을 때 아껴야 되고 아끼지 못했을 때 데미지는 지금 당장은 드러나지 않아도 결국 언젠가는 돌아오게 됩니다. 임기영과 최지민, 불펜의 양 기둥과 같은 역할을 했던 선수들이 전반기에 너무 무리한 스케줄을 소화한 것도 사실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후반기에는 이 선수들에만 의존할 것이 아니라 원래 필승조였던 정해영, 장현식, 전상현 등의 부활이 꼭 필요한 기아입니다. 케이티 위즈. 케이티 위즈의 장점은 역시 박영현과 김재윤으로 이어지는 필승 계투진입니다. 이 필승 계투진은 사실 우승을 다투는 엘지나 에스에스지도 부럽다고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탄탄합니다. 셋업맨 박영현의 든든한 구위, 그리고 마무리 김재윤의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까지, 이 두 선수의 조합이 케이티가 칠 회 이전까지 앞서고 있는 경기를 잘 지켜내고 있기 때문에 이 두 선수의 시너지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케이티는 사실상 육 회까지만 리드를 잡으면 조금 무리해서 칠, 팔, 구의 두 선수로 승리를 지킬 수 있을 정도의 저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케이티의 전력 자체가 굉장히 들쑥날쑥한 문제는 있습니다. 선발진도 굉장히 좋을 때는 정말 좋아 보이지만 소형준 선수가 역시 빠진 공백은 어쩔 수 없구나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타선 같은 경우는 강백호 선수가 전력에서 빠져있는 상황, 이런 부분 때문에 결국은 장타력이라든지 생산성이 많이 떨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칠 회까지만 앞서나고 있으면 분명히 이길 수 있는 팀인데 칠 회까지 앞서고 있는 경우가 많이 없다는 부분이 굉장히 아쉬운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후반기에는 이 부족한 타력을 메우기 위해 강백호 선수가 좋은 모습으로 복귀한 것이 꼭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화이글스. 상위권 팀도 부러워할 외국인 원투펀치를 가지고 있는 한화이글스입니다. 페냐와 산체스의 조합은 굉장히 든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난해까지 없었던 한화의 플로어가 생겼다는 점입니다. 다섯 경기를 했을 때 크게 믿을 만한 선발 투수가 없었기 때문에 지난 시즌까지는 일 승도 담보할 수 없었던 것이 한화의 야구였다면 올 시즌에는 다섯 경기 중 페냐와 산체스가 나가는 경기는 높은 확률로 승리를 거둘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팀이 안 좋을 때도 이 승 삼 패를 할 수 있는 그런 플로어가 생겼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즌보다 훨씬 단단해진 내야 수비, 이 내야 수비를 기점으로 불펜 투수진도 안정감을 찾아오고 있습니다. 한화가 지키는 야구를 하고 있습니다. 리그 최고의 타자 노시환을 가지고 있다곤 하지만 노시환을 제외하면 이 선수를 뒷받침할 타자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채은성 정도가 분전을 해주고 있는데 사실 노시환의 우산을 받아 많은 타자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전반기에는 부진했던 정은원 선수라든지 아직까지 리그에 적응을 하지 못하고 있는 윌리엄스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터져줘야 한화는 지금보다 더 높은 승률을 올려 오 강 경쟁에 뛰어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키움 히어로즈. 키움의 장점은 역시 투수진입니다. 특히 선발진이 정말 뷔페 같은 모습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안우진, 최원태, 후라도, 맥키니, 그리고 최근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장재영까지 정말 다양한 유형의 선발 투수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골라먹는 재미가 있는 키움의 선발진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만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키움의 성적을 올리는데 큰 공을 세웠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불펜진 역시 두산에서 방출된 이후 키움이 새로 영입해 마무리로 쓰고 있는 임창민 선수를 필두로 다양한 유형의 투수들이 잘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후반기에도 키움의 투수진은 크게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키움이 이렇게 좋은 투수진을 가지고도 왜 하위권에 처져 있었을까요? 결국은 타선 문제입니다. 이정후와 김혜성을 제외하면 점수를 뽑아낼 수 있는 생산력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인데요. 결국은 키움은 이정후, 김혜성 없이 점수를 뽑아낼 수 있는 득점 루트를 꼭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정후와 김혜성은 결국 아시안게임 기간에는 빠지게 되기 때문에 이 선수들이 없을 때 이기는 방법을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오 강 경쟁, 포스트 시즌 진출을 놓고 다투는 오 강 경쟁권의 일곱 팀을 한번 만나보셨는데요. 자리는 세 자리밖에 없는데 일곱 팀이 몸을 비집고 그 자리를 차지하려는 경쟁은 후반기를 지켜보는 굉장한 재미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 승률이 굉장히 따닥따닥 붙어 있기 때문에 이 팀들의 맞대결은 포스트 시즌을 방불케 하는 굉장한 접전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밀리면 죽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맞대결에서는 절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야 결국에 마지막에 오 위 안에 들어 웃을 수 있는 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전반기 정리 컨텐츠 여러분들과 함께 했는데요. 프로야구 후반기가 정말 기대되는 가운데 올스타 브레이크 푹 쉬시고 저희는 후반기에 또 프로야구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클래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